자, 이번에도 역시 지하철로 이동. 어디 보자, 어디로 갈까나. 이번 역은 상도역, 상도역입니다. 아니, 근데 여긴 왜 찾아온겨?
This stop is 상도, 상도 스테이션. 이제는 여행으로 갈로 갑니다.
지하철 안에 놀라운 세상이 있다고?
자, 이번 여행지는 어딜까요? 어?
아니 왜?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메트로팜. 팜은 농장인데? 지하철에 농장이 있다고요? 어, 너무 신기하다. 이거 좀 보고 갑시다. 말도 안 돼. 내 눈으로 봐야 되겠어.
칠 호선 상도역 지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메트로팜. 지하철 역사 내에 처음으로 설치된 수직 실내 농장인데요. 사용하지 않는 공간에 식물을 키움으로써 도시 농업이 나아갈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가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지하철에서 채소를 기르는 공간인데요. 음. 이제 복장을 이렇게 입고 오시면은 들어오실 수가 없어서 여기는 이제 청정한 지역으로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위생복을 다 갖추고 들어오셔야 돼요.
왜요? 오, 알겠습니다.
이게 바로 최첨단 미래 농업설비 컨테이너. 안엔 어린 잎들이 로봇의 자동 공정화에 재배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하철에서 이런 식물들을 키우게 된 거예요?
어, 지하철에서 저희는 인공관과 수경재배 형식으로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내부 환경은 어, 자동 제어 시스템으로 제어가 되고요. 지하철에서 이렇게 키우게 된 거는 시민들에게 이렇게 미래형 농업을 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지하철에 저희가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아, 와, 근데 정말 정말 신기하네요.
어떤 식물이 자라고 있나?
이게 바질이죠?
네, 바질, 이 채소도 유럽 품종으로 카이피라라는 품종이고요.
바질. 카이피라.
네, 네, 이것도 저희가 식용화라고, 네, 품종은 채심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먹어보는데,
와,
음, 입안에 번지는 향긋함.
음, 맛있네요.
실제로 관광객들이 이곳을 방문해서 식물의 종류를 살펴보고 미래 농업에 대해 배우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우, 재밌겠다. 아이씨티 기술을 통해 밀폐형 재배 시스템으로 미세먼지 등 오염물질이 없는 작물 재배. 아이들도 안심하고 직접 수확해봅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지하철에서 딴 채소입니다.
이 채소를 직접 먹을 수 있는 어? 팜 카페까지?
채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하철에서 키운 채소로 차린 고품격 브런치. 싱싱한 샐러드와 어, 브리또까지. 멀리 가지 않고도 도심 한가운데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지하철에서 즐기는 깨끗하고 싱싱한 브런치입니다.
어, 지하철 안이 아닌 것처럼 마치 브런치 카페에 앉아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앙 야무지게 먹는 아비가일. 그래, 저기 맛이 어때?
사실 바쁜 생활 속에 이런 채소들 챙겨 먹는 거 쉽지 않은데요. 이제는 지하철에서도 싱싱하고 깨끗한 채소들이 있으니까요. 출근하는 길에도 집에 돌아갈 때도 이런 거 챙겨서 건강도 챙기시고요. 맛도 챙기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